두 번째 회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회사가 특별히 이상한 것이 아니고 회사가 급속성장할 때 채용에 빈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시에 저는 첫 번째 회사에서 상세 페이지를 많이 만들어 본 경력 때문에 이 회사에 스카우트 제안을 받고 이직했습니다. 랜딩 페이지 최적화를 잘 할 것 같아서 뽑힌 셈인데 그게 생각보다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는 당시 그루폰 코리아, 쿠팡, 티몬, 위메프는 정말 박터지는 치킨 게임 중이었고, 두 번째로 상세 페이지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 막 정립되고 있던 시기였고, 세 번째는 사이트에 어마무시한 트래픽을 매일매일 돈으로 때려넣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쁜 디자인을 포기하고 소구점만 잘 잡으면 완판시키는 일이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제가 하루에 가장 많이 만든 상세 페이지가 12개였는데 다음날 아침까지 상세 페이지를 뜯어 고치면 12개 모두 완판이 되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나 두 번째 회사 광고주들은 이커머스 광고주들도 아니었고, 그래서 랜딩 페이지도 상세 페이지와 결이 매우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매일 회사에 남아 광고 배너와 랜딩 페이지를 한 쌍으로 수집해서 분석하는 공부를 했어요. 6개월 정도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업종별로 방대하게 디자인, 카피라이팅 레퍼런스가 생기고 저도 어느 정도 감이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정리한 데이터를 회사 전체가 열람할 수 있게 전체 공지도 했고요. 또 그렇게 남아서 공부하다 보니 다른 부서 사람과 통성명할 기회도 많아져서 업무 시간대 종종 도움 요청을 받고 도움을 드리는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팀장님이 제가 전체 공개하지 않은 진짜 꿀팁이 가능한 보고서가 있다고 저를 의심하더라고요. 제가 레퍼런스에 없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서 의심이 든다고 직설적으로 말씀하셨거든요. 사실 제가 공유한 레퍼런스를 문제집의 해답지처럼 활용하는 사람과 문제집의 해답지를 만드는 사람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긴 합니다. 저는 제가 만든 레퍼런스를 더 이상 참고하지 않고 응용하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런데 낌새가 이상한 거예요. 그 의심병 도진 팀장님 부서가 할 일도 없으면서 야근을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언제 퇴근하는지 계속 염탐하는 눈빛이랄까요? 계속 눈도 마주치고요. 그러다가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날따라 회사에 조금 일찍 가고 싶더라고요. 30분 정도 일찍 회사에 도착했는데 이 웬걸요? 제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어요. 옆 팀장 최측근으로 알려진 대리님이 제 컴퓨터를 뒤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바보같이 컴퓨터에 비밀번호도 안 걸어둔 탓이죠. 요즘은 PC의 비밀번호가 기본값이지만 그 시절에는 비밀번호가 없는 게 기본값이었어요. 깜짝 놀라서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물었더니 팀장님이 시키셔서 자료를 찾고 있었다고, 저랑 사전에 협의가 된 줄 알았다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게 두 번째 겪는 일이라서 공론화하면 저 자신도 상당히 피곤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팀장님과 대리님에게 구두로 경고하고 그냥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영 불안했는지 말도 안 되는 것으로 트집을 잡아 저를 공개적으로 저격하기 시작했어요.
보여주기식 야근러다, 협업에 비협조적이다, 사회성이 부족하다. 크게 이 세 가지로 저를 험담했는데 평소 제가 남아서 뭐 하는지 궁금했던 사람들이 조금씩 동조하더라고요. 회사에 남아서 공부하는 것이 보여주기식 야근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첫 번째가 사실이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비판도 사실이라고 생각하게 된 건데요. 결국 상무님, 사장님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팀장이 된 지 1년도 안 됐는데 저의 비공식 청문회, 다시 말해 징계위원회가 열렸어요. 첫 번째 보여주기식 야근이라는 지적은 대표님과 상무님이 커버를 쳐주셨는데 두 번째 협업 이슈와 세 번째 사회성 이슈는 검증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렇게 다른 부서 팀장님, 임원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자료가 공개됐는데 협업, 사회성 이슈에 대한 증거 자료로 여기서 잠깐 빠르게 저희 서비스 소개 좀 할게요. 저는 기록과 회고에 진짜 진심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년필 전용 필사노트를 출시했어요. 미도리, 토모에리버, 신사노트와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마도 국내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종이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평양까지 포함해 700여 종의 종이를 테스트하고 유럽에서 간신히 찾은 종이입니다. 자세한 상세 설명이 있는 상세 페이지 링크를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까 많이 구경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필사클럽이 있어요. 함께 책 읽고 토론하는 온라인 모임인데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말도 안 되는 구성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설명란에 링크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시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협업, 사회성 이슈에 대한 증거 자료로 저와 소통한 이메일, 메신저, 대화 내용을 제출했더라고요. 자기가 평소에 광고주와 동료들에게 보내는 이메일과 메신저 대화 내용을 옆에 나란히 세워 비교하면서요. 제 소통 방식이 딱 봐도 건조해 보이고 인간미가 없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모티콘이나 물결 사용이 한 개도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이게 징계위원회까지 열릴 일인가요? 사장님도 임원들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영진아, 다음부터 소통할 때 이모티콘도 좀 쓰고 물결 같은 것도 좀 써라. 회의는 일단 여기서 파하고 A팀장님은 남으세요. 이렇게 상황이 일단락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그 팀장님은 결과적으로 해고됐을까요? 아닙니다. 본인이 스스로 이직할 때까지 계속 저와 대립각을 세우면서 근 1년 동안 저를 힘들게 했어요. 당시 회사 입장은 니들이 알아서 해 였습니다. 그 팀이 공중분해되면 광고주의 리스크가 컸기 때문이에요. 이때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흑화하기 시작했는데요. 텍스트 기반 소통으로는 세상 다정다감하게 소통했지만 구두로 소통할 때는 칼을 갈고 냉정하게 대했어요. 그 전에는 이것과 정반대였습니다. 대화는 다정하게 했고 텍스트만 무미건조했었거든요. 아무튼 기획안이 별로면 그게 팀장이든 팀원이든 자리로 불러서 남들 보든 말든 깨부수고 잠들기 직전까지 그 팀장이랑 말싸움하는 섀도복싱 하다가 잠에 들고 이렇게 입에 칼을 물고 살다 보니 아이러니하게 팀 성과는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회사에서 갈수록 협업이 어렵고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이 됐습니다. 원래 사장님이 니들이 알아서 해 라고 말했을 때 니가 원래는 저를 지칭했었는데요. 점점 저쪽 팀장님을 지칭하게 됐어요. 그분은 결국 이직을 하게 됐지만 그분이 떠나고 남은 저는 과연 승리자였을까요? 사실 돌이켜보면 그 팀장님이 저를 의심했을 때 투명하게 대화를 한 번쯤은 시도했어야 했어요. 그 팀장님은 저만 보는 숨겨진 자료가 있다고 오해해서 저를 의심하고 공격했지만 사실 이면에 다른 의도가 있고 공격할 구실만 있으면 뭐든 상관없었을 수도 있죠. 반대로 터놓고 대화에서 오해를 풀었으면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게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속한 조직은 급속 팽창 중이었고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 회사가 문제라기보다는 제 처세술이 부족했던 탓입니다. 이후에는 회사의 구조를 학습하고 적응하는 요령이 생겼거든요. 정리하면 나를 저격하는 빌런을 만났을 때에도 대화와 협상을 시도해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어떤 의도가 반영된 결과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맞불놓기 작전은 상중하중 하책입니다. 제 사례가 그걸 보여주고 있죠. 중책은 무시하는 겁니다. 그러나 엄청나게 강한 멘탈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상책은 대화와 협상을 부단히 시도하는 것입니다. 과정에서 사람들이 진면목을 알게 되더라고요. 제가 실제 경험해 봤는데 이 썰도 나중에 풀어볼게요. 그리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상책보다도 더 좋은 방안이 있더라고요. 최상책은 확실한 실력 우위를 가지고 하는 이직 협상입니다. 제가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최고더라고요.